귀해.
오늘 자기계발 도서 분야 1위 관점 디자이너. 죄송합니다. 오늘 손님께서는 관점 디자이너 책을 참 많이 사셨는데요. 오늘 이 책을 이렇게 많이 사신 이유가 있으신가요?
예, 책 내용이 너무 좋아서요. 저 직원들한테 선물하려고 샀습니다. 근데 와보니까 12권밖에 안 남아서 진열된 그 책들을 놔두고 5권 지금 사가지고 갑니다.
네. 네.
좀 교보에서는 여기 좀 책을 한 더 많이 좀 갖다 놨으면 좋겠습니다.
그리고 뭐 오늘 지금 보니까 지금 간디 책을 살려는 사람 참 많은 것 같은데요. 오늘 이 책 보니까 관점을 디자인하는 게 어떤 오너만 아니라 직원들한테 이런 새로운 관점을 가지게 되면 매출을 극대화되지 않을까. 직원들 어떤 부분에 포인트를 가지고 책을 읽었으면 좋을까요?
저희 직원뿐만 아니고 보면은 다른 회사 직원들이나 조직원들 보면 이 생각을 조금 관점을 바꾸고 지금보다는 다른 각도로 보게 되면 굉장히 좋은 내용이 많지 않겠느냐. 그리고 벌써 이 제목 자체가 이 관점을 디자인해서 뭔가 생산적이고 풍요로운 삶을 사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 책을 고르게 됐습니다. 한번 빨리 가서 읽어봐야 되겠습니다.
저도 기대가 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